명탐정 코난 흑철의 어영이라는 이 극장판을 보고 제가 눈물을 흘렸어요.
F신가요?
아니요, 저 T예요. 저 완전 T거든요.
T인데요?
그 장면이 이제 거기 나왔던 캐릭터의
오늘 저희 미팅룸의 주제를 한번 추리를 해보면은 빨간 보타이, 남색 상의, 범인은 바로
네.
이 안에 있어! <laughs>
오늘은 저희가 코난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오늘 코난 덕후분께서 나와주셔가지고 아주 든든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보시면은 딱 오늘 의상도 이
제가 이제 네이비색 옷에다가 이 보타이를 사비로 샀거든요.
와.
사무실 사람들이 아니 무슨 보타이까지 사냐고.
<laughs>
<laughs> 범인은 막 이 안에 있어! 이러면서 이랬더니 막 다들 이제 너무
어, 너무 귀여워.
어, 그러니까.
아니까 그냥 아 그래 그래 이렇게 하고 넘어갔죠.
이 삼십 년 동안이나 이어간다는 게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이런 인기 비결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게 있을까요?
코난이라는 만화가 약을 먹고 작아진 코난이 검은 조직과 싸우면서 다시 본인의 모습을 찾아가겠다라는 기본적인 스토리는 유지를 하면서 사건 사건들을 해결하는 에피소드에다가 그 인물들의 관계성, 러브라인 막 이런 것도 함께 섞여 있다 보니까 추리도 재밌지만 풋풋한 고등학생들의 그 러브라인을 보는 재미가 되게 있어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서로 좋아하는데 아직 말도
말
<laughs>
못하고
못하고
어, 맞아, 맞아.
약간 고백을 듣고 나서 네, 막 설레어하고 너무 귀여워요, 그런 게.
서툴게 하고. 아, 입덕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어떤 계기였을까요?
그 모든 캐릭터들이 다 너무 일단 잘생겼어요.
팬분들 사이에서 유명한 문장이 있잖아요.
잘생김의 축복이 끝이 없다라고 이제 <laughs> 코난 팬들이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코난은 가만히 있어 샤프하게 생겼지만 막 이제 어린이처럼 굴 때도 되게 귀엽거든요.
음, 맞아. 그럼 선희님은 가장 기억에 남는 극장판은 뭘까요?
가장 기억에 남는 제 극장판은 명탐정 코난 흑철의 어영이라는, 제가 왜 이거를 꼽았냐면 제가 또 많은 극장판을 봤지만 이 극장판을 보고 제가 눈물을 흘렸어요.
음. 오.
저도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F신가요?
아니요, 저 T예요. 저 완전 T거든요.
T인데요? 어떤 장면이 그렇게 선임님을
그 장면이 이제 거기 나왔던 캐릭터의 아빠가 이제 총에 맞는 씬인데, 그러니까 이게 코난 스토리를 다 봐왔던 사람들이라면 그 장면이 어 그냥 어, 아빠가 총에 맞았네 이게 아니라 가까이 캐릭터들이 감정이입을 할 수밖에 없는 우리 히스토리를 아니까 그들이 다 같이 눈물을 흘릴 때 저도 눈물이 나는 거예요.
음.
그 캐릭터들이 어떤 마음으로 눈물을 흘렸을지를
네.
음, 아, 그렇죠.
아니까.
그래서 막 울었더니 남편이 진짜 지금 명탐정 코난 보고 우는 사람이냐고 진짜.
울 수 있지, 울 수 있지.
어, 맞아.
어.
근데 이번에 나온 이십칠 기 극장판도 있잖아요. 네. 극장판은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이번 극장판은 정말 코난의 찐 덕후라면 소리 지를 수밖에 없는 영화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왜 그런가요?
본편도 사실 재밌긴 했는데 끝나고 쿠키 영상이 오픈이 됐어요. 항상 팬덤들 사이에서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거 같아 라고 추리했던 내용이 이거예요 라고 보여주니까
아, 맞아.
반전이 있었나요?
그게 적중을 했는데 이제 그냥 아 맞네 이게 아니라 비주얼을 되게 엄청 예쁘게 보여줬어요. 이게 스포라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아, 맞아. 응.
우리가 상상하던 것을
음. 좀 전 보고 놀랬던 게 저는 쿠키를 봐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 당연히 안 나오고 있는데 한 분도 자리에서 안 일어나요.
맞아요.
근데 제가 일반 극장에서 본 영화랑은 조금 다른 경험?
맞아요.
어, 어, 그냥 엘리베이터에서 다들 그 얘기하고 계시고.
동질감. 음. 화장실 가면 다 그 얘기하고.
<laughs>
<laughs> 그러면 직접 하셨던 그 팝업 스토어에 대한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
이번 팝업 스토어는 명탐정 코난 삼십 주년 기념으로 제가 웨딩 버전으로 굿즈들이 나왔어요.
음, 음.
그 굿즈들과 이번에 이제 개봉한 극장판 이십칠 기 백만 달러의 펜타그램 굿즈까지도 같이 합쳐져 있는, 그리고 거기에다가 제로의 일상이나 범인 한자와 씨 등 이제 명탐정 코난의 번외편 스토리들까지도 다 한꺼번에 모여있는 거의 명탐정 코난 세계관 총출동 이제 특집으로.
근데 세계관 총출동이기도 한데 그냥 선님이 좋아한 거 다 넣으신 거?
<laughs> 이것도 해주시면 이거는 왜 없나요?
<laughs>
이러면서 <laughs> 이러고 막.
근데 저는 코난은 잘 몰라서 이제 모르는 사람으로서 드리는 질문인데 왜 웨딩이에요?
항상 코난 캐릭터들이 보면 그때그때마다 좀 바뀌어요. 일본 그 명절에 맞춰서 그런 명절 옷을 입거나 이런 것들도 많은데 웨딩 버전이 되게 사랑을 많이 받았었나 봐요.
아.
그래서 이번 삼십 주년에 웨딩 버전으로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나왔는데 제가 딱 처음 메인 비주얼 보자마자 아, 이거는 됐다 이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음.
너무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아, 이거 팬들이라면 무조건이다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아.
그래서 팝업 스토어가 들어가게 되면은 포토존이 이렇게 쫙 있어요. 실물 거의 크기처럼 이제 그 등신대가 되게 많이 있는데
누구누구 있었어요?
뭐 신이치랑 란이랑 코난이랑 괴도키드랑 하인성이랑 뭐 이렇게 뭐 가영이랑 이런 캐릭터들 이제 쭈루룩 이렇게 있는데,
아.
사람이 딱 옆에 서면 실물이에요?
네네 맞아요.
어.
백만 달러 펜타그램 비주얼이 들어가 있는 배경 포토존이랑 인생 네컷 같은 걸 이제 찍을 수 있는 포토 부스도 따로 있었고, 가장 메인인 이제 삼십 주년 이제 웨딩 버전 그 비주얼을 활용한 굿즈들이 메인 존이 있었고, 사이드로는 명탐정 코난 티비판 애니메이션 명장면들을 담은 여러 가지 굿즈들, 또 끝으로 가다 보면은 명탐정 코난의 번외편 스토리들의 굿즈들까지도 만날 수 있는 집약체죠.
음. 오. 오. 집약체 느낌이네요. 아.
지금 말씀해 주신 거는 이제 신촌점에서 했던 거고 그 전에도 사실 팝업이 있었죠.
네, 저희가 유월에 더현대 서울 육 층에서 팝업을 했었는데 사실 그 팝업은 좀 작게 먼저 pre-open처럼 진행을 했던 팝업이었어요.
아. 가오픈.
네, 가오픈처럼.
아.
근데 사실 거기가 육 층이기도 하고 식당가에 위치해 있고 밖에서 보면은 안에 내부가 잘 안 보이는 구조라 이제 저한테 막, 아, 여기가 코난에서 잘 될까요? 그래서 코난 굿즈들이 다 아무래도 객단가가 너무 낮다 보니까 어, 이거 해서 매출 나올까요?
음.
아, 삼천만 나오면은 너무 좋아서 춤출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삼십 주년 굿즈들 다 봤거든요. 이거 무조건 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야.
했는데 일억을 넘은 거예요.
와.
그 접근성이 그 떨어지는 그 조그만한 공간에서 그 담당자도 아니 저 진짜 이렇게 코난 팬이 많은 줄도 몰랐고 이게 이렇게 잘 될 줄 몰랐다고 이렇게 하셔서 제가 얘기했죠.
어, 세 배가 넘었네요.
귀여운 게 그냥 최고고 <laughs> 귀여운 게 최고입니다 이러면서 아직 모르시는군요 이러면서 코난 팬덤이 또 화력이 또 엄청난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그 실현이 되느냐, 구현이 되느냐가 중요하잖아요.
확실히.
음.
되게 귀엽게 구현이 됐다고 해주셨거든요. 기대가 됩니다.
보시면 이게 이제 웨딩 버전으로 포스터가 나왔는데 가로형이 있고 세로형이 있거든요.
음.
누구의 결혼식이라기보다는 연회장에서 노는 연미룩을 이제 입고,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평소에 봤던 이제 캐릭터도 다 이제 깐머리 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니까 팬들이 이제 그냥 미치는 거죠.
아. 드레스업, 어, 드레스업, 아. 음.
팝업 스토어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굿즈를 소개를 해드리면 가장 먼저 품절이 돼가지고 품절 대란이 일어났었어요.
음. 오.
짜잔! 아까 보여드렸던 그 비주얼이 들어가 있는 이게 티켓이에요.
아. 아.
뒤에 이렇게 뭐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티켓인데 티켓으로서의 기능은 하나도 없거든요. <laughs> 이거를 이게 있다고 해서 내고 가거나 뭐 입장할 수 있는 건
어디 내고 갈 수가 없는 거죠. 어.
아.
아니에요.
<laughs> 팝업을 얘기를 이렇게 많이 하지만 실제로 지리적으로나 시간적으로 오실 수 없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음.
네네.
그럴 때 이런 라이브 방송에서 이렇게 다르게 좀 하게 된 이유는?
근데 제가 또 자료 조사를 해봤는데 그 라이브 방송에서 아주 탁 임팩트 있는
아, 제가 정말 가장 뿌듯하게 <laughs> 야심차고 가장 뿌듯하게 말씀드릴 수 있다면은 티비판 명탐정 코난 애니메이션의 남도일 역을 하고 계시는 강수진 성우님께서 직접 출연해 주셨거든요.
야심차게 아. 아. 와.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작년 연말부터 시작이 됐는데 그때도 약간 제가 성우님 한번 출연해 주시면 너무 좋겠다 생각을 해서 한번 해볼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물어물어 어떻게 이제 컨택 포인트가 닿아서 전화를 드렸죠.
음.
그래서 그때 진짜 심장 터지는 줄 알았어요.
오.
너무 너무 떨리는 거예요.
아. 아, 아.
그 안녕하세요 하시는데 제가 첫 마디가 저 지금 너무 떨려요 이랬어.
아, 첫 통화에서요?
<laughs> 첫 마디, 어 성우님 저 지금 너무 떨려요.
<laughs>
그래서 너무 떨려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하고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그 성우님께서 저 live commerce 이런 방송을 처음 해봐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성우님 입장에서도 좀 신선하셨겠어요.
네,
어, 그렇겠네.
어.
그래서 그때 반응이 너무 좋았어서 이번에 한 번 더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성우님 또 섭외를 해서 라이브 방송에 직접 출연을 하시고 성우님께 사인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어. 음. 와.
To 전진영님. 네.
와.
감사합니다. 저희한테 공개해 주셔서.
선이 그러면은 라이브랑 팝업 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고객분들 당연히 있으실 것 같은데.
초등학생 친구들이, 저학년 친구들이 세 명이 이렇게 팝업 스토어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음.
코난 보러 온 거예요? 했더니 코난 보러 왔대요. 그래서 성우님 보러 오신 거예요? 했더니 맞대요. 그래서 아니 그 강수진 성우님 아세요? 했더니 네, 이거 코난 하신 분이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어.
근데 그러면서 이거 어떻게 알고 왔냐고 했더니 인터넷에서 보고 알았대요.
어.
자기들도 코난 너무 좋아한다고. 두 번째는 팬 사인을 받으려고 이제 어떤 분이 오셨는데 여성분이셨는데 머리띠를 하나 이렇게 착용을 하셨는데 이렇게 삐죽 이렇게 란의 머리가 그 뿔 모양이 있는 머리띠를 딱 하고 오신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이거 혹시 이랬더니 도쿄에서 사왔대요.
음.
그래서 저 지금 써봐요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란이 되어서 남도일 역의 강수진 성우님께 사인을 받고자 하는 그런 거였는데 그분이 정말 인상 깊었던 게 코난 머리 모양의 머리띠도 갖고 계시더라고요.
아. 아.
근데 그거를 저희 라이브 방송할 때 여자 쇼호스트 분이 코난처럼 약간 안경에 이런 걸 준비해 오셨는데 그분에게 빌려드렸어요.
음.
그거를 이제 직접 쇼호스트 분이 쓰고 코난이 진짜 되어서 이제 같이 라이브 방송을 했었죠. 그래서 그렇게 그분들이 너무 기억에 남아요.
코난 팬분들께서 되게 고마워하실 것 같아요.
팬분들의 입장에서 이벤트도 하나 만들고 뭐 성우님 섭외도 하고 했다는 게 좋아하실 만한 포인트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음, 계속 말씀드리는 건데 내가 좋아할 만한 <laughs> 포인트이기도 했다.
내가 좋아하면 다 좋아하실 거야 라고 이제 저도 생각하는 거죠.
아, 그래서 그래서 너무 더 잘 됐다라는.
네, 같은
네.
네네.
마음, 같은 마음.
네, 맞아요.
아, 그래서 같은 마음이라서.
<laughs>
네.